아무거나 포럼이 중요하니까.
그 갑자기니까 또.
아, 앉아서
아니요.
예원 렘넌트의 제이알씨 포럼을 잇겠습니다.
먼저 제 기도 제목, 붙잡고 간 기도 제목이 일단 선교에 대한 마음이 있는데 방향을 잡지 못해서 말씀으로 결단하고 방향을 잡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갔는데 첫 강부터 결단하라 말씀을 주시면서 이제 제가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하는지 잡았어요. 그래서 어떤 거였냐면 저는 그 씨브이디아이피 중에 씨브이디아이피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잡아야 하나 했는데 씨브이는 예수 그리스도고 그거를 세계복음화라는 V는 변하는 것이 아니다. 그거를 듣고 나서 저는 D를 잡았는데 그 D가 일본에 계신 선교사님들, 목사님들을 이제 지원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중직자가 되어야겠다. 그렇게 말씀을 잡고 결단하게 되었고 그 핀포럼 바울 말씀을 듣는데 거기서 이제 선교총장이신 김동훈 목사님께서 한 선교사를 지원하는데 사천에서 오천 달러면 그 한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다. 그러시면서 그 한 보낸 한 선교사를 그 끝까지 책임지는 중직자가 필요하다. 모든 목사님들은 보통 선교사로 가신 분들이 육십 대, 칠십 대 분이 많으시는데 이후 갈 곳, 은퇴하시고 나면 갈 곳이 없고 방황하신다고 말씀하셔서 저는 그걸 듣고 그 선교사님들을 끝까지 책임지는 중직자 되어야겠다고 다시 한번 마음을 잡게 되었고 그리고 이 강, 삼 강 메시지를 들으면서 저는 어떻게 이제 제가 놓인 상황이 어떤지를 놓고 이것은 문제되지 않고 그 말씀 속에 있으면 다 따라올 축복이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지금 저희 있는 영적 문제나 가정 문제나 이 모든 것이 문제되지 않는 것이 너무 감사했어요.
아멘.
감사합니다. 아리가또.
못하실 것처럼 하더니 너무 잘하시네요.
<laughs>